일단 이제 비상계엄, 탄핵에 대한 굉장히 이제 찬반이 팽팽했잖아요.
음. 네네.
그 이 조기 대선 자체가 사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조기 대선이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면 어느 한쪽에서는 이번 조, 관련해서 반드시 이재명 후보를 당선시켜야만이 어, 현 상황을 마무리할 수 있다고 하는 층이 있고, 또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는 이재명 후보를 이번에 막아야겠다는 또 이제 보수 지지층이 굉장히 양극단적으로 투표에 참여할 가능성이 이렇게 크다 이렇게 보고요.
네. 네.
아마 이제 보수층은 이제 국민의힘이 좀 우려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제까지 사전 투표율이 높으면 뭐 어쨌든 간에 선거 결과는 이제 국민의힘 쪽에 좀 불리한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그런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약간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다. 물론 이전에 이제 본투표에서는 이제 보수 지지의 투표율이 높았지만 이번 어제까지 기준으로 한 사전 투표율을 보면 티케이 지역이 좀 낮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그런데 두 가지의 어떤 영향도 있을 거라고 봐요. 이게 다는 아니지만 첫 번째는 이제 부정선거 음모론에 상당히 동조하신 분들이 있다.
음.
그래서 사전 투표보다는 이제 본투표를 선호한다.
네.
그리고 이분들은 사실은 뭐 본투표에 나오기 때문에 음. 이제 투표율에는 뭐 영향이 없을 거다 이렇게 보고, 또 하나 자체는 지금 보수가 굉장히 분열돼 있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보수층에서도 이번 투표를 좀 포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올 그 유권자가 있을 것이다.
아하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믹스가 되면서 사전 투표율이 좀 음, 티케이 지역에서 특히 민주, 어, 국민의힘의 텃밭이라고 할 수 있는 티케이 지역에서 좀 낮게 나오는 것이 아닌가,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음. 음.